상당히 공격적이네요. 아, 강태호 지금 강태호꼭 잡이래요. 오 아. 강태오 다운으로 던집니다. 저 받아 쳐야죠. 좋아요. 좋아요. 받아 칩니다. 아, 양 선수 방어는 한대 맞았습니다. 이가니 아, 모두 아, 손아 내합니다. 야 어, 느끼게요. 좀 멋을 보여 줄수 있게 해 됩니다. 자. 알겠습니다. 았습니다 아, 강태 네. 아, 네. 아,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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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수. 강태현 선수고 서로 선수 예, 강태호 선수. 이상남을 <목소리가> 유지하면서 서도를 노려보고 있는 방태호. 네, 방태호. 네. 아, 양 선수 크게 두고 봐. 크게 라운드니다 두배. 이한다 오, 이 어, 시켰어요, 바로. <목소리가> 어이 나이스 정말 크게 들어갔거든요 아 루페 짱 크게 들어갔어요 아이거못 일어나겠는데요 아못 일어나요 아